Hai, kembali lagi di Giovani Lesson. 네, 여러분 오늘도 저랑 같이 인도네시아어를 공부해볼까요? 네, 오늘의 주제는 바로 sayang. Sayang은 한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자, 인도네시아어 sayang 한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네, 여러분은 오늘은 sayang 들어가기 전에 제가 먼저 sayang의 의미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sayang은 한국어 국어사전으로 아니 한국어 사전으로 보면 여기 뭐 뭐 사랑하다, 그죠? 뭐 누구누구에게 애정을 주다, 사랑하다. 그리고 두 번째 의미는 안타깝다, 아쉽다, 아깝다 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의 핵심은 제가 sayang 두 번째 표현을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첫 번째 sayang은 애정 표현은 이미 우리가 그 전에 그 전에 영상이 이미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더 설명 안 하고 여기 위에 카드 찾아서 한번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은 sayang 여기서는 안타깝다, 아쉽다, 애석하다, 그죠? 그리고 아깝다, 손해보는 듯하다 이라는 의미인데, 자, 이 의미들이 한, 과연 한국어 의미대로 표현하면 될까요? 이거 큰 문제이죠, 표현에서. 그래서 오늘의 영상 여러분 꼭 저랑 같이 끝까지 가보세요. 그래야 대답은 알아낼 수는 있습니다. 오케이? 자, 본격적으로 제가 문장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문장 보시면 첫 번째, 어제 행사 할인 못 받아서 참 아쉽다. 그죠? 어제 행사 할인 못 받아서 참 아쉽다. 그리고 두 번째, 아쉽게도 이번 경기가 졌어요. 아쉽게도 이번 경기가 졌어요. 그죠? 세 번째, 게임하는 시간 아깝기도, 아깝지도 않아? 게임하는 시간은 아깝지도 않아? 그죠? 마지막, 버리기에 참 아깝다. 버리기에 참 아깝다. 자, 이런 말들이 사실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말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한국인 입장에서는 내가 이런 말을 하고 싶은데 인도네시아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르르르 빨리빨리 바꿔야 되는데, 빨리빨리 컨트롤 해야 되는데, 빨리빨리 번역해야 되는데 잘 안 돼요. 그러면 안 나와요. 어떤 단어로 써야 돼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의미. 어제 행사 할인 못 받아서 참 아쉽다. 자, sayang sekali tidak dapat diskon kemarin. Sayang sekali tidak dapat diskon kemarin. 그죠? Sayang sekali tidak dapat diskon kemarin. 아까 앞에 알려드린 것처럼 아쉽다 하때는 sayang 쓰면 될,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자, 두 번째. 아쉽게도 이번 경기가 졌어요. 아쉽게도 이번 경기가 졌어요. 그죠? 아쉽다. 인도네시아어로 그죠? Sayangnya lomba kali ini kalah. Sayangnya lomba kali ini kalah. Sayang 나왔죠? 세 번째, 게임하는 시간은 아깝지도 않아? 게임하는 시간은 아깝지도 않아요. 그죠? 아깝다. 그죠? 자, 인도네시아어 Kamu tidak sayang jika waktu digunakan untuk bermain game. Kamu tidak sayang jika waktu digunakan untuk bermain game. 그죠? 여기서는 sayang 나왔죠? 그죠? 마지막, 버리기에 참 아깝다. 버리기에 참 아깝다. Sayang kalau dibuang. 아깝다, sayang. 그죠? 자, 여기 문장을만 보면은 아쉽다, 아쉽게, 아깝다, 아깝다. 한마디로 한국어로 하면, 인도네시아로 하면은 sayang만 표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sayang은 인도네시아 어, sayang은 한국어에는 어떤 표현, 어떤 의미 다 어, 담겨져 있는지 한번 보세요. 애정 표현의 사랑, 그러면 명사이죠. 부르는 호칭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형용사 사랑하다, 그죠? 형용사 아쉽다, 또 형용사 아깝다. 오케이? 여기서 sayang은 여러분은 아쉽, 사실은 한국어 더 어렵잖아요, 그죠? Sayang은 아쉽다, 아깝다. 근데 한국어에 아쉽다랑 아깝다 또 구분이 되잖아요, 그죠? 누구 더 어려워요? 한국어 더 어려워요. 오케이, 자, <laughs> 그래서 인도네시아 사, sayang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한국어로 번역하면 이런 의미들 나왔는데 오늘의 핵심은 제가 이 두 가지예요. 아쉽다, 아깝다 어떻게 구분해서 사용하는지, 또 과연 아쉽다, 한국어 아쉽다랑 한국어의 아깝다는 만약에 한국어로 내가 아쉽다, 아깝다 말하면 한, 인도네시아어로 바로 sayang으로 바꾸면 된다. 과연 맞는지 이거 포인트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끝까지 같이 가요. 자, 보세요. 첫 번째 여기 보시면 세, 여기 세 가지 문장 있잖아요. 그죠? 세, 첫 번째, Ibu sayang kepada saya. Ibu sayang kepada saya. 그리고 sayang tidak bisa mendapatkan nilai seratus. Sayang tidak bisa mendapatkan nilai seratus. 이랑 sayang membeli tiket kelas bisnis. Sayang membeli tiket kelas bisnis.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까 sayang은 여러 가지 의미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여기는 어떤 의미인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음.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애정 표현이죠. 사랑하다. Ibu sayang kepada saya. 엄, 아, 애정 표현 아니라 형용사 사랑하다이죠. 엄마가 나 사랑해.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아쉽다. 그죠? Sayang tidak, sayang tidak bisa mendapatkan nilai seratus. 아, 백 점 받을 수 있었는데 아, 너무 아쉽다. 그죠? 세 번째, sayang membeli tiket kelas bisnis. Sayang membeli tiket bisnis. 자, 아, 비즈니스 표 사기에 참 아깝다. 돈이 다른 거 쓰는 거 더 좋은데. 그죠? 아깝다. 그죠? 그래서 sayang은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우리 오늘의 포인트는 이 두 가지. 오케이? 자, 그래서 여러분은 아까 어, sayang 아깝다랑 아쉽다. 아직 아직 끝까지 안 갔죠? Latihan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자, 보세요. 마지막 문장은 일단 제, 우리 먼저 결론을 내립시다. 아까 sayang은 어떤 의미였죠? 애정 표현 사, sayang 명사로 쓰는 거죠. 사랑 부르는 거, 그죠? 그리고 사랑하다 형용사, 아깝다 형용사, 아쉽다 형용사, <gasps> 형용사 세 가지를 있는데 의미에, 그죠? 근데 우리의 포인트 오늘은 아깝다랑 아쉽다로 보시면 되고, 왜냐면 사랑하다는 그전 우리 배웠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아깝다랑 아쉽다는 한국어 그대로 말하게 되면 인도네시아어도 그대로 sayang으로 쓰면 돼요? 안 돼요? 여기 보시면 돼요. 자, 힌트 제가 알려드렸어요. 첫 번째, 아, 하나만. 질문 하나만 있어요. 자, 돈 아깝게 왜 이런 걸 샀어? 돈 아깝게 왜 이런 걸 샀어? 자, 여러분의 생각에는 여기서 A, B, C 누가 맞는지. 자, A. Sayangnya uang, kenapa beli barang begini? B. Sayang uang, kenapa beli barang begini? C. Boros, kenapa beli barang begini? 자, 여러분, 아까 힌트 제가 알려드렸어요. 한번 생각하고 대답해 주세요. 돈 아깝게 왜 이런 거 샀어? 아깝다. 앞에는, 앞서는 sayang이었죠. 대답은 B? 오케이, 일단 체크할게요. B, 그죠? 일단 B. 자, sayang uang kenapa beli barang begini? Sayang uang kenapa beli barang begini? 자, 대답은 A랑 B는 빼봐. 대답 맞는 거는 C예요. Boros kenapa beli barang begini? 오케이? 자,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제가 하고 싶은 뭐냐면 어떤 때는 아깝, 아, 아깝다랑 아쉽다는 사실은 구십 퍼센트 한국어, 한국어랑 똑같은 의미예요. 무슨 말이냐면 sayang은 한국어의 의미는 아깝다, 아쉽다 다 쓸 수 있어요. 구십 퍼센트 다 쓸 수 있어요. 근데 인도네시아어 표현이랑 한국어 표현은 가끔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한국어 아깝다 썼더라도 인도네시아어는 sayang을 잘 안 써요. Sayang 안 쓰고 다른 단어로 바꿔서 sayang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이런 예처럼 돈 아깝게, 돈 아깝게 어쨌든 말 그대로 돈은 막 쓰지 마. 왜 이런 거 썼어? 왜 이런 거 샀어? 그죠? 돈 막 이렇게 쓰지 마. 왜 이거를 샀어? 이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막 쓰는 거 아니면 아, 아끼진 않다 이라는 의미 뭐로 쓰시면 돼요? 낭비하다. 어, 돈 낭비하게 왜 이거 샀어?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죠? 돈 아깝게 왜 이거 샀어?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sayang라기보다 뭐로 쓰시는 거 좋아요. Boros banget, kenapa kamu beli ini? 이런 식으로. 오케이? B 같은 경우는 sayang, kenapa kamu beli ini? 아, 상황에 따라서 쓸 수도 있죠. 근데 uang은 빼야 돼요. 아, sayang banget, kenapa kamu beli ini? 자, 보세요. 왜 상황 봐야, 봐야 되는 이유가 예를 들면 우리 지금 집들이 하고 왔어요. 우리 집들이 항상 선물을 들고 가잖아요. 그죠? 근데 주인이, 그 집 주인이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진짜 안 받고 싶어가지고 한마디 하는 거, 어, 돈 아깝게 왜 이거 샀어? 나 이거 잘 안 먹는데. 그죠? 그러면 이럴 때는 아, sayang kenapa kamu beli ini? Sayang 붙이게 되면은 그러면 어, 아쉬운 게는 네 돈이 아니라 어, 네가 이거 샀으면 이거 살 걸 그랬어. 이거였어요. 그래서 상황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이럴 때는 우리가 sayang하기보다 뭐로 사용하는 거 좋아요. 당신의 돈은 진짜 너무 아까워가지고 이거 왜 샀어? 그죠? Boros. Boros kenapa beli barang ini? Kenapa beli barang Barang begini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래서 인도네시아어의 음, sayang은 한국어의 형용사 아깝다, 아쉽다 구십 퍼센트만 어, 똑같다고 볼 수는 있어요. 볼 수 있는데 표현상에는 가끔 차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 질문은 나오죠. 표현은 언제가 다른지 언제가 똑같는지 이거는 제가 알 수가 없어요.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알려드리자면 모든 상황을 제가 파악해가지고 쭈루룩 논문 쓰듯이 보여줘야 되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의 sayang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에 또 봬요. 다음 영상 컨텐츠 잘 준비하고 또 만나요. 바이바이.